7남매인데다뭐 건설 노동자, 청소부 뭐다 이러고 삽니다. 저하고 이 형, 그 형님, 셋째 형님은 제가 대학을 장학금을 받고 가서 제가 장학금 받은 걸로 공부를 시켜서 대학을 장학금 받고 보내 보내드린 분이죠. 그런데 처음에는 사이가 되게 좋았는데 나중에 좀 가족도 사이 멀어졌고 뭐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어머니하고 사이가 되게 나빠졌죠. 그래서 인연을 끊었는데, 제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, 시장 행세를 하고 돌아가기 시작했어요. 아 네. 내가 시장 친형인데, 공무원들 전화해가지고, 이거 이해라 저거 해라, 단속해라, 이거 해라, 저거 해라, 시켰는요 네. 그래서, 그거 안 된다. 그래서 공무원들한테 전화를 못 받도록 다 차단했습니다. 전부 받지 말고. 접촉 금지. 팀장 이상은 절대 전화하지 마라. 네. 그걸 금지시켰고, 그러다 보니까, 저한테 또 전화를 막 하잖아요. 우리 비서실장 감사관, 뭐 이런 데다가, 누구 공무원 누구는 승리 지키고 누구는 뭐 사천 번에 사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감사관한테는 대학 교수 자리 말에는 좀 해주면 좋겠다. 그래서 그것도 다 접촉을 다 검시켰어요. 전부 다. 그랬더니 저하고 통화가 되잖아요. 그래서 시장실 앞에서 와서 농청도하고있었어나 만나자고. 그래도 아직 안 맞는 줄. 근데 결국은 연락을 위해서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. 네, 어머니 를 찾아가서 어머니 협박을 한 거지. 어머니 전화 연결 안 주려고. 그러고, 다 아니까 네, 어머니를 죽인다고 뭐, 불지러 죽인다 뭐. 뭐 이렇게 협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전화 연결을 해서 그때 싸운 거 근데 그때는 뭐그 심하게 안 싸웠고 그 다음에 또 어머니를 뭐 그런 이런저런 이유로 쫓아다니면서 어머니를 패 버렸어 패서 음, 다쳤죠 어머니가 이방살림다 부서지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 어머니의 xx를 찍는다 그런 소리 하고 또 형수님은 그런 철학적으로 우아한 표현을 뭐 이해를 못하냐 그러고 약올리고 음, 뭐 이렇게 뭐, 뭐, 개판된 거죠 근데 통화를 한 싸우는 형제가 랑싸우잖아 그러면 그다또 몰래 녹음을 한 거예요. 네, 녹음을 해가지고 그 중에 일부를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지금도 굳이 들으려면 뒤셔보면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네. 네, 법률적으로는 금지되어 있고 다 사생활이니까 그 공적 생활은 아무 관계 없잖아요. 그래서 배상 판결도 나고 당시 대법원 판결문에 이재명의 셋째 형이 당시 이재명 시장의 접촉을 하려고 하자 어머니가 이를 저지하였고 그 과정에서 어머니를 협박하는 내용이 아주 구체적으로 그 진술이 담겨져 있고 이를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셋째 형이 어머니와의 전화통화에서 문제의 폐륜 발언인 내가 나온 구멍으로 칼로 쑤시겠다고 협박을 했고 그리고 어머니는 폭행을 당하고 병원 입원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셋째 형에게 확인하는 과정에서 그 내용을 물어보게 되었고 그것이 바로 짜집기된 현재의 녹취록입니다. 즉, 셋째 형이 어머니에게 피눈발언을 한 것이 팩트라고 할수 있죠. 한 번씩 공개할 때마다 돈 얼마 내라 이런 해결도 나했는데 뭐 상관없죠. 제가 욕한 거다 인정해. 요 있었으면 죽였을 거야 문 앞에 있었으면. 왜냐면 그 녹음된 고통하는 어머니를 위해서 어머니가 입원한 그날 밤에 경찰서 조사받고 나오면서 통화한 거. 왜뭐 가족은 말이 안 상태지. 그래서 뭐욕했는거뭐뭐 뭐 욕했으니까 내가 인품이 부족해서 욕하면 어떡 하겠어요? 어, 그건 미안한 일이지만 그냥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다. 어, 그건 뭐 인정할 수밖에 없어. 그게 내 인생의 오점 다야. <laughs> <laughs> 네. 내가 나는 누구 취직시킨 일도 없고 어, 그 우리 여동생이 야구 뛰레다를했죠 아는 분 있을 거요나 지금도 뭐 건설 노고하다 떨어져 가지고 다리 하나. 에, 딸린 형님 에, 요양보호사 하는 누님그 다음에 청소회사 에, 있는 또 다른 형님 그 다음에 지금도 청소노동하는 남동생 그 다음에 한 음, 야구부 배달하다가 얘는 야구부 배달 정말 하기 싫어했는데 여동생이 내가 직장을 바꾸면 동네 사람이 오빠를 의심한다 아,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예, 그만두고 싶은 걸 계속 한 거예요, 분당에서. 계속 하다가 제가 재선되고 난 다음에 청소 어, 미화원으로 갔는데, 며칠 일하다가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어요. 아, <laughs> 실에서 예, 예, 죽었으려는데, 그 형님이 또 개를 팬거예 머리, 내 손, 내출려를 주고 있어요. 장례식장에도 안 왔지. 그러니까 뭐, 다 집안, 정말 콩가루죠. 그쪽 측면을 보면. 안타까운 일인데. 다 이러고 사는데, 제가 정말로 자랑스러운 거는요. 이그집 빼고 나머지 형제들은 정말로 한 번도 시의 시장의 직권을 이용해서 이익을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. 지금도, 지금도 정말로 그냥 자기 영역에서 치열하게 열심히 삽니다. 혜택 보지 않으려고. 그리고 제가 혜택 절대 안 줘. 그러니까 <laughs> 아는 거죠. 저얘기받봤자도 제가. 근데 딱한 사람만 이제 나한테 압력을 넣어가지고 해보려고 해도 안 되니까 지금 이, 이 상황까지 왔는데, 내가 거기에는 절대로 굴복할 생각이 없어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음.